전자레인지 돌렸고 이 채로 먹어봐야겠어. 오늘은 아침부터 빵 해장 해보려고요. 어제 너무 빵 많이 먹고 기름진 거 많이 먹어가지고 좀 매콤한 게 먹고 싶었거든요. 어제도 저녁에 치킨 먹고 치즈케이크 먹고 그래가지고 육개장 이거 어제 밤부터 먹고 싶었어. 겁나 맛있는데? 오, 완전 육개장 그 자체. 파는 육개장 있잖아요. 아, 여기가 그 연예인들이 되게 많이 가는 육개장 집이래요. 그게 밀키트로 이번에 나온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안에 고기 겁나 맛있어. 그냥 냄비 같은 데 끓여가지고 여기 두부 넣거나 막 계란 풀고 이러면 훨씬 맛있는데 저희 집에 그런 게 없어요. <coughs> 은근 매콤해요. 맛있어. 진짜 사골 육수 맛 되게 진한 느낌? 그리고 이게 밥이랑 먹으면 솔직히 하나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양이 진짜 많아가지고. 밥 말아 먹으면 두 명이서 먹기 딱 좋아요. 완전 매콤해. 저 같은 자취생들은 집에서 요리하는 거 진짜 귀찮아하잖아요. 근데 그 전자레인지만 이렇게 돌릴 수 있어서 그게 너무 편해요. 왜냐면 막 설거지 같은 거리 나오고 하면 특히 이런 기름진 거는 설거지하기 귀찮아서 막 마라탕도 배달시켜 먹고 그러는데 근데 진짜 맛있다. 제가 솔직히 이게 그냥 전자레인지만 돌려버리니까 이런 국들은 팔팔 끓였을 때 더 맛있잖아요. 그 정도 맛이 아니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했는데 전자레인지만 돌려도 엄청 뜨끈뜨끈하고 갓 만든 육개장 같아요. 그리고 안에 그 고기 진짜 많이 들었다. 그 맛있는 장조림 고기 있잖아요. 그게 진짜 많아요.
밥 사올걸. 저는 막 이런 국들도 사실 밥 없이도 잘 먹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밥이랑 먹을걸. 국물이 진짜 맛있다. 이 국물 안 버리고 나중에 여기 다른 거 넣어서 먹어야지.
그리고 육개장에 이렇게 크다란 파 들어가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여기 라면사리 같은 거 넣어도 맛있겠다. 콧물 나와. 콧물 나와요. 거의 어제 술 먹을걸 싶은 맛.
고기가 진짜 계속 있네. 고기 이러고 봐요. 겁나 많아. 진짜 아무리 야채나 더 넣어가지고 끓여 먹으면 3인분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마켓컬리에도 있어요. 여기가 프랜차이즈 지점으로도 되게 많나 봐요.
진짜 맛있어. 더운데? 아, 국물 나와. 어, 배불러. 맛있다.
매콤한 거 먹었으니까 후식으로 카라멜 꽈배기. 에어프라이기 돌렸어요. 근데 이 카라멜이 닿으면 찐득찐득거려요. 근데 많이 달진 않다. 진짜 겁나 달게 생겼는데. 그리고 빵피 엄청 쫀득거려. 이렇게 버터 올려 먹으면 더 맛있어요, 꽈배기. 버터가 입에서 녹아가지고. 버터가 진짜 맛있다.
근데 원래 <clears throat> 이렇게 버터가 올라가 있는 꽈배기인데 에어프라이기 돌리려고 버터 떼었거든요. 그냥 솔티 카라멜은 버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저 오늘 그 5시에 온다고 했었는데. 말차맛 짱 진해. 와, 코팅이 초코랑 녹차가 두 개가 코팅돼 있어요. 와, 말차맛 진짜 진하다. 동대문 갔다 와서 기가 다 빨렸는데 당 충전.
진짜 개맛있거든? 원래 쿠앤크가 더 맛있거든?
아, 쿠앤크는 먹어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양이 왜 이래?
개맛있다.
아, 몇 개 안 들었는데?
깨있고. 야, 니가 우리 먹다 남은 게 당. 어머.
야, 뭐야? 야, 뭐야? 귀여운데?
귀엽다고? <laughs> 별게 다 귀엽다, 야.
근데 이거 뭐야? 나 못 보겠지? 응.
어, 꾸덕해.
이거 약간 투썸 느낌 나.
야, 많이 먹어? 이거 맛있지 않냐?
야, 이거 제일 맛있어.
이거보다 쿠앤크 볼이 더 맛있어.
아, 이게 제일 비싸.
우와, 이게 훨씬 맛있어.
진짜? 진짜?
응. 이거는 많이 안 달고 되게 커피 맛 진해.
응. 야, 무슨 얼그레이.
얼그레이 맛 나.
진짜 맛있다. 야, 근데 이게 훨씬 맛있어. 야, 난 꾸덕한 걸 좋아하는데 이게 훨씬 꾸덕해.
그치? 많이 안 달아, 그리고.
이게 훨씬 맛있다.
그치? 얼그레이 색깔이 아닌데 얼그레이 맛이 나냐?
야,
완전 또.
야, 황치즈 너무 진짜 차라리 이런 걸 먹어.
안 좋아하지?
야, 짠 음식을 먹어라.
아니, 너 치즈 먹어?
디저트를 왜 짜게 먹는데?
그러네. 난데 그 에그가 오는 길이 있단 말이야. 들리겠다? 후기를 보니까 한 3시면은 그냥 난 집에 6시였거든?
요즘 맞아, 품절돼.
누구? 여자 남자?
야, 니네 몇 시에 갔어?
뭐 샀는데?
나는 쿠키.
지워줘 그러면?
오빠 고마워.
오빠 그거 지우면 계속.
아,
나 자화차 골랐는데? 근데 진짜 맛있어. 꾸덕.
약간 소재에 따라 다르더라.
영준 오빠 먹어봐.
그냥 물티슈로.
내 기억.
야?
응.
내 피가. 와, 어? 이상해.
아, 먹어줘. 출연해버림. 얘 모자이크 안 해줘.
안 해버린다?
<laughs> 옛날에 너 우리 거만 유명한 거라고.
응.
먹다 남은 먹은 국. 어, 위에 크럼블이 달달해.
맞아, 그게 달아. 야, 근데 크럼블을 뭘로 만든 거야?
밀가루, 버터, 설탕. 끝.
무표리가 또 됐어. 근데 아니 그 자리.
하는구만.
망원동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망독한 적 처음이야.
그래. 나 후기는 일부러 안 봤어 그냥.
아, 그래? 당부라도.
누가?
그 사장님이 플라스틱으로 하면 부러질 수도 있다고.
왜? 아.
엄청 부족해서. 모두 먹지. 왜 바로. 안 돼, 우리 크럼블 날라가지 마.
와, 근데 이거랑 이거랑 비슷하려나? 일단 진짜 개찐해.
응, 응.
진짜 개고소해.
흑임자 바칙해 왔다는데 사람들이.
헉?
와, 뭐야?
크럼블 맛있다.
왜 이리 그래 담백해졌어?
응, 크림에서 그 약간 율곡차, 율곡차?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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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율무? 율무?
율무차. 곡물 맛 나, 곡물 맛.
응, 응, 맞아, 맞아.
응, 응, 응.
약간 가루 같은 것도. 너무 맛있는데? 아, 인절미 크림이래.
바로. 아, 율무 맛이 아니었나? 그거랑은 상관이 없었나?
율무랑 인절미 조합으로 만들어진 시트지래.
음.
왜 이렇게 고소해?
크럼블 진짜 고소하다. 나 근데 단호박이 제일 기대돼.
응, 맘모스잖아.
응.
단호박 맘모스.
나 원래 1994에서 단호박 제일 좋아했단 말이야?
진짜?
응.
단호박 한 번도 안 먹어봤네.
<gasps>
<laughs>
어, 이렇게 무너질 줄이야.
얘는 크럼블이 되게 가루가.
어, 에이, 단호박 덩어리야.
와.
잠시 생단호박 먹었어, 나.
음. 치킨 자체가 그냥 단호박인데? <laughs> 와, 미쳤다.
음, 진짜 단호박 샐러드다.
어, 식감도 단호박 샐러드야.
응, 응, 응. 달달해.
음.
응, 얘는 근데 딱 그 단호박 단맛. 응, 응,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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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 완두랑 이런 게, 단호박이랑 완두랑 이런 거 있는 건 처음 봐.
음. 음.
약간.
단호박 맘모스는 없지 않나?
그러니까.
약간 이거 메뉴 들었을 때 처음 듣는 메뉴라.
단호박 죽 같아.
응. 호박죽 같아.
어.
이거 먹다 얘 먹으니까 갑자기 <laughs> 담백해졌어.
그니까, 그니까. 응. 음. 크럼블도 얘는 딱 기본 크럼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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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소보루 맛.
맞아.
응.
왜 이렇게 부드러워?
진짜 맛있다.
와.
어우 부드러워. 크럼블 존맛탱. 피스타치오 먹어볼까?
그럴까?
피스타치오도 궁금하다. 크림이 되게 포슬포슬 특이하네.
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떠먹는 갸또라니.
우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달달해.
응. 어, 피스타치오 맛도 진해. 근데 코코넛 맛이 엄청 진한데?
응, 피스타치오 맛보다 코코넛 맛이 더 진한데? 피스타치오 맛이
이거 맨 밑에 다른 거야? 가나슈야, 맨 밑은?
맨 밑이 가나슈네.
아,
피스타치오 맛이 생각보다 엄청 진하진 않은데? 코코넛 맛이 더 많이 나는데 아닌가?
그래.
내가 크림을 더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근데 화이트 초콜릿 맛이, 응, 응,
화이트 초콜릿 맛이 나. 그래서 피스타치오 맛이 안 나.
맞아.
일단 맛있긴 해.
어, 맛있어.
근데 피스타치오 맛이
<laughs> 엄청 진한 것까지는 아닌 것 같다.
색깔은 진한데.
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코코넛 맛이 더 나.
예전에 피스타치오 갸또 1994에서 먹었을 때 엄청 진했는데 그게 더 진하지 않아?
응, 응, 응.
그때가? 근데 맛있다.
초콜릿 맛 나.
응.
응, 근데 맛있다.
근데 진짜 초콜릿 맛 나.
맞아.
응. 딱 갸또야.
근데 이게 진짜 미쳤어. 아까 전에 약간 묻은 거 먹었는데.
응. 이게 쑥이랑 흑임자 맛.
그냥 쑥이랑 흑임자 같아.
으앙 꾸덕해. 으앙.
와, 엄청 진해 보여.
<gasps> 이거는
쑥 송편 맛 그런 느낌 아니야?
쑥맛이 진짜 진하다.
응. 아까 퍼서 쑥 한 입 먹고 깜짝 놀랐잖아. 아, 그럼 왜 이렇게 맛있어?
우리 스타일 이거야. 우린 역시 할매인가 봐.
음, 음.
우리 둘이는 은근히 피스타치오 디저트 많이 그렇게 환장하게 막 좋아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쑥, 황치즈 이런 거에 제일 크게 반응해.
응.
아, 쑥맛.
아, 맛나다.
맛나다 이러네.
<laughs> 아, 맛나다.
<laughs> 맛나다.
어, 뒤에 비둘기 뭔데?
<laughs> 비둘기 개 많아.
<laughs> 자연 친화적이야.
비둘기 개 많아. 아까 이까지 오고 그랬어.
이거 율무 완전,
나도. 근데 얘가 제일 진한 것 같아. 뭔가 맛이, 맛 자체는.
응. 맛 제일, 어,
뭔가 이 흑임자 얘가 제일 1994 느낌이다.
맞아, 맞아. 그리고 제일 그리고 담백해.
근데 처음 먹어보는 흑임자 거의 흑임자 시멘트 맛.
응,
진짜 흑임자가 안 단 흑임자여니까 너무 신기해.
응. 와, 진짜 고소해.
진짜 예전에 1994 먹으면 그냥 으아 이렇게 정도였는데 이제 확실히 맛있는 치킨을 많이 먹어보니까 막 진짜 특별해서 미치겠고 우와 대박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내가
음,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흑임자 가나슈가 밑에 깔려 있는 거야?
음, 음, 달다.
가나슈가 밑에 깔려 있구나. 흑임자가 거의 흑임자 죽이야.
와, 힘들어. 이게 시멘트다, 진짜.
응.
<laughs> 진짜 달지?
와 달다. 특히 이거랑 얘가 당도가
맞아, 맞아. 확 차이나.
거의 얘네 둘이 비벼 먹고 싶은 수준인데? 더 날라다녀.
어.
으아 왜 이래 날라다니고 난리야.
<laughs> 이게 근데 당도를 낮춘 거래, 매장에서보다. 단데?
진짜?
또 달다?
진짜 달았어 피스타치오 갸또가.
그래? 아, 맛있다.
응.
와. 와.
진짜 좋아.
나무 시트까지 그 딱 소보로 빵이야.
시트가 있었어? 위에 있는 크럼블?
응.
시트 있는지 몰랐어.
근데 얘네 먹고 단호박 먹으니까 단호박도 별로 그렇게 막 달진 않다.
얘네는 진짜 먹을 때마다 달아.
진짜.
<laughs> 응.
근데 그래도 맛있긴 해. 달다 해도 뭐 미친 듯이 막 단가?
맞아, 맞아.
그만큼 단가?
이거 밑에 가냐슈까지 한 번에 안 먹으면.
<laughs> 응. 응. 얘가 크럼블이 미친놈인 것 같아.
응. 겁나 고소해.
크럼블이 제일 맛있어. 돌려가며 먹어야지.
<laughs> 완전 엄청 많이 무슨 궁금하긴 해.
응. 응. 뭔가 얘네는 비건도 아닌데 뭔가 그런 건강한 이미지가 씌어져 있다?
맞아. <laughs> 약간 그런 거 먹는 사람들도 먹어서 그런가?
왜지? <laughs>
그런 식단을 하는 사람도?
그래서 그렇겠다. 그래서 그런 게 크겠다. 와, 화이트 초콜릿 맛이야, 진짜.
달지? 응. 완전 화이트 초콜릿.
응, 피스타치오 날라간 건가?
피스타치오 맛이 묻혔어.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이거 좀 레시피 한.
응. 여의도 뚝배기에서 1시간 반 걸려서 <laughs> 나 거기.
아, 이거 점 밑에 녹아서 더 달아. <laughs> 진짜 달아.
피스타치오 맛도 아니야.
안 나. 아, 응.
아, 저건 얼려 먹어야 되나 봐. 아니, 피스타치오도 케이크로 해주지. 블론디 진짜 맛있었는데.
맞아.
내 최애였는데, 일본
근데 맛있었네.
응.
왜 바꿨지? 쑥은 진짜 맛있다.
뭐가 제일 맛있는지 모르겠어.
응. 다 너무 각자만의 그 맛이 있어.
응. 확실히 먹다 보니까 그 맛이 다 죽고 있어. 이래서 첫입이 중요해.
응.
약간 잠시 쉬었다가 먹었더니 단호박이 갑자기 진해. 아, 너무 신나.
생각보다 단순했잖아. <laughs> 단순한 방법이었어.
<laughs> 그니까. 니 맨날 놀래, 근데.
<laughs>
<laughs> 내가 으악 하면.
아, 크럼블이 진짜 맛있어.
응. 내가 치즈케이크에 크럼블 이렇게 많이 올려주는데 시작한 걸 여긴 것 같긴 하다.
음.
생각해보니까. 응.
찾아보기 힘들어.
어, 진짜?
응.
다행이다.
그냥 와, 갸또 먹다 이거 먹으면 진짜 <laughs> 너무 담백해.
응. 응. 그나마 단호박은 괜찮을 거야. 와, 진짜. 와. 약간 흑임자 치즈케이크류 중에 제일 진한 것 같아.
응. 맛있다.
뭔가 다른 데는 흑임자 페이스트 느낌이라면 약간 다른 게 첨가된, 여긴 진짜 흑임자.
음, 음. <laughs> 진짜 흑임자.
진짜 흑임자가 뭔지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진짜 흑임자. 진짜 팥.
<laughs> 진짜 파나. <laughs> 진짜 파.
<laughs> 진짜 팥. 진짜 흑임자.
파나로.
응, 응.
생각해서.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신입사원들이 많이 없으니까 학생이 많이 없었지? 그러니까. 술 마시는.
아, 귀여워. 학.
천도복신.
아영이가 해준 자요리.
넣었구나. ASMR이냐고.
계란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지 않아? 아, 너무 뜨거워.
나 울 뻔했다 방금.
나 무김치 진짜 좋아하는데. 이런 맑은 국에 김치 올려 먹는 거 짱 좋아.
다행이다. 빨갛게 하지 않는 게 더 잘했던 것 같아.
야, 순두부 너무 맛있어.
다행이야.
강릉에서 먹은 순두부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
야, 강릉 정도까지 가야 돼?
그 느낌이야.
야, 생선망 진짜 개맛있어. 감칠맛.
우와.
맛있어?
응.
별로 넣은 게 없어.
어묵집 과자를 케첩에 찍어 먹는 맛 나. <laughs> 과자 중에 그 케첩 찍어 먹는 과자 있잖아. 야채 타임. 맞나?
응.
그거 그 맛 나.
원래 어묵과자 해 먹으려고 샀던 건데. 얘네 나랑 나 초록색 좋아해.
응? 나는
중이야 친구도 같은 동아리야.
이거보다 서브웨이가 더 맛있었을 텐데. <laughs> 해민주 근데 집
정문이나 후문, 아 정문 쪽에.
아직 뭔가 손님들한테 피는 많은데 손이 많이 너무 섞이지 않은 것 같아.
아, 유튜브 편집한 유튜브.
야, 너는 이걸로 해.
뭘?
이걸로 유튜브 하라고.
얘? 얘는?
어?
나를
가요의 키우기.
관찰기.
아, 나를 관찰하는 거?
키우기 키우기.
내 폰으로 찍고 있어.
오늘 옆으로 치우친 뿌까 머리.
나 요즘 맨날 머리 이렇게 묶어.
근데 지는 이렇게 하는지 몰랐대.
응. 그냥 왜냐면 이렇게 묶으니까. 그리고 뒤에 안 보여.
한국 꽃은.
어, 우리한테 그거 됐지. 초코 그래놀라에 키든 이런 거라고.
어. 언니 김밥 첫 끼야?
어.
나 10시 반에 일어났어, 10시. 근데 어떻게 첫 끼야? 와, 아, 근데 되게 이거 끼고 있으니까 의식하면서 먹게 되네.
아, 겁나.
아, 진짜.
아,
야, 일주일에 한 번씩 눈 마주치는.
편집할 때 존나 웃기겠다.
못 봐요? 약간 이렇게 하면은 좀 짜증나.
나가기 전에 먹는 쑥스콘. F급 했어요. 바삭해. 역시 스콘 F급. 그래서 이 위에 크럼블이 너무 고소해.
완전 결결이 스콘이라서 속은 완전 치덕치덕거려요. 근데 막 쑥맛이 엄청 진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고소한 정도? 완전 치덕치덕. 약간 쑥 파운드, 중간에 파운드 느낌도 있어요. 맛있어. 진짜 목 막히는 꽉꽉 밀도감 꽉꽉 채워진 스콘. 와, 목 막혀. 이번엔 좀 커요. 얼그레이. 향 너무 좋아. 무화과가 있네. 이렇게 보이는 게 초코칩인가 했는데 무화과예요. 무화과 잘 어울려. 무화과씨 막 톡톡 씹혀요. 고소해. 중간에 포슬포슬 되게 파운드 케이크처럼 뭉쳐요. 무화과. 무화과씨. 이번에도 왕큰 초코. 이건 F급 안 했는데 그래도 완전 초코칩이 진짜 많아요. 제일 맛있어. 제일 달아서 그런가?
겉은 초코 쿠키 같고 속은 파운드 같아서 두 가지를 다 같이 먹는 느낌. 맛있어. 먹기 너무 크니까 이렇게 반 잘라서 먹어야겠어. 그 반이 생각보다 잘 잘리네.
와, 이건 진짜 달아요.
초코가 진짜 많아서 엄청 달아요. 이게 뭐지? 약간 짭짤해요. 음? 야채 크래커 맛나. 너무 맛있어. 이거 제일 맛있다. 치즈. 약간 치즈 스콘 이런 거 같은데? F 또 구워도 맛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중간에 치즈. 또 먹다 보면 F가 구워지겠죠? 파도 있다. F급. 와, 진짜 야채 크래커. 너무 맛있어. 대박. 빵도 훨씬 치덕치덕해지고 이거 치즈. 이제 얼른 나가봐야겠어요.